다빈치의 암굴의 성모라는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같은 작품이요, 두 미술관이 있습니다. 두 박물관이 있는데 루브르에 한 점 있고 또 다른 한 점이 런던의 내셔널 갤러리에 또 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먼저 루브르 거를 보면 1486년도에 완성을 했는데 기간이 3년 정도 걸렸습니다. 자, 그에 반해 런던의 이 작품은 1508년도, 그러니까 약 20년 뒤에 다시 완성을 했어요. 근데 이 작품은 무려 13년 동안 걸린 작품입니다. 그리는 시기 갭도 있고 두 작품 역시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사연이 있어요. 바위 동굴을 말하죠. 이 배경. 이 배경의 성모란 건데 정확하게 말하면 성모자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 작품이 처음에는 밀라노에서 프란시스코 성당에 속한 무염시대 형제회라는 단체가 있었거든요. 기독교 단체죠. 이 단체로부터 주문을 받은 게 원래 이 그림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두 점을 그리게 됐는지 정확하진 않지만 보통은 이래요. 처음에 그려주기로 한 비용이 있죠. 그리고 완성하면 이런 보너스 같은 게 있는데 이 돈을 제대로 지급을 안 했나 봐요, 다빈치에게. 그래서 원래 이 성당 제단화로 그릴 목적이었는데 다빈치가 이 그림을 개인적으로 팔아버립니다. 처음에 계약이 이제 무효가 된 거죠. 근데 나중에 다시 이 무염시대 형제회에서 재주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재주문을 했을 때 결과물이 바로 런던에 있는 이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주 정확한 건 아니지만 보통 이렇게 많이 봅니다. 근데 이게 어떤 장면이냐 하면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그 당시에 헤로다 왕이 예언에 따르면 그리스도가 왕이 된다는 이런 예언이 있으니까 그리스도를 찾아내서 죽이려고 유아 학살 명령을 내리죠. 이제 3살 미만의 아이들을 죽이라고. 자, 이때 성가족이 이집트로 도피를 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인데, 근데 이 장면은 성서에 등장하지 않은 장면이에요. 왜냐하면 외경에 있는 이야기를 모티브로 그린 거거든요. 카톨릭에서는 외경도 중요한 자료로 쓰는데 특히나 예술가들 입장에서 외경 이야기를 많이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 이야기가 전설처럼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거든요. 뭔가 예술적인 영감이 되기에 성서보다 더 재미난 요소가 많기 때문에 이 모티브로 많이 삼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도피를 할 때 그리스도와 마찬가지로 세례자 요한도 학살 위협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때 이 천사가 세례자 요한을 성가족에게 같이 만나게 데려오거든요. 그래서 그 외경에서는 그 천사가 우르엘이라는 천사로 나옵니다. 근데 천사도 등급이 있고 그 계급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르엘은 전통적으로 4대 천사로 평가하긴 하지만 현재 카톨릭에서는 공식적인 3대 천사는 가브리엘, 미카엘, 라파엘 정도만 취급을 합니다. 동방 정교회나 영국 성공회에서는 우리엘도 중요한 천사로 여기거든요. 어쨌든 외경에는 등장하는 천사다 보니까 이 장면을 넣었습니다. 공식 성서와는 다르게 어릴 적 세례 요한과 그리스도가 만난 걸로 이렇게 이야기가 각색되어 나오는 겁니다. 어쨌든 그 장면인데 성모 마리아가 눈을 내리고 있어요. 굉장히 우아하고 인자해 보이는 인상을 주거든요. 눈을 내렸을 때. 이런 인상은 다른 르네상스 시대 때 화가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줬죠. 자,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세례자 요한을 잡고 있고 왼손 아래에 그리스도가 있는데 이 손 중심으로 해서 그리스도 쪽에 뭔가 후광 비슷한 뿌연 분위기가 흐르죠. 복원을 오랜 시간 안 하다 보니까 변색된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빈치가 의도적으로 후광 효과, 빛이 은은하게 퍼지는 이런 효과를 냈을 수도 있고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원본을 우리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원본이란 것은 다빈치가 처음 그렸을 때 그 컬러를 말해요. 우리는 오해할 수 있는 게 본래 그림이 이랬다라고 오해할 수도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시대가 지난 그림은요, 색깔이 변색된 거를 우리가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엘 천사는 재미있는 그 손가락 포즈를 줘서 자, 이쪽 저쪽도 봐, 세례자 요한도 봐봐, 이런 제스처를 취하고 있고, 아기 그리스도가 세례자 요한에게 축복을 내리고 있죠. 자, 이런 손 모양은 신부님, 사제들이나 교황이 신자들에게 축복을 내릴 때의 그런 포즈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내리는 제스처죠. 근데 여기까지인데, 근데 이 그림에서 조금 애매한 게 이게 그리스도인지 세례자 요한인지 알게 뭐예요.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게 그리스도처럼 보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인지 다빈치 코드라는 음모론 소설이 있었죠. 옛날에 베스트셀러고 영화로도 제작되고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그런 이야기를 자주 안 한 것 같아요. 그 작가가 음모론을 막 이렇게 얘기할 때 작가적 상상력을 발휘한 거죠. 뭐 좋게 얘기하면 그림 정말 이상하다. 그리스도가 세례자 요한에게 경배를 드리고 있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그렇게 중요한 인물이 아니었다라는 걸 보여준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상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작가가 도상 관련해서 기독교 미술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거나 혹은 상식이 있었다면 그런 상상은 하기 힘듭니다. 왜냐면 세례자 요한의 도상이 나무 십자가나 혹은 낙타 가죽옷이긴 하지만 대략 옷 있을 듯 말 듯한 이런 느낌만 있어도 보통 세례자 요한이로 보거든요. 뭔가 반투명의 질감의 뭔가 옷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감을 잡을 수 있어요. 보통 종교화 많이 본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거는 논란 여지도 없이 그냥 세례자 요한이 그리스도께 경배를 드린 모습인데 이거를 반대로 해석한 거죠. 종교화를 모른다는 거예요.
최후의 심판도 마찬가지로 종교화에 대한 상식이 없기 때문에 그런 해석을 할 수 있었던 거죠. 런던 내셔널 갤러리의 작품을 보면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그래서 이 루브르 박물관의 작품이 복원을 안 해서 색깔이 변해서 이렇게 된 걸 수도 있는데, 이 내셔널 갤러리는 몇 년 전에 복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또렷한 걸 수도 있으나 최대한 복원 전문가들은 원래 작품에 가깝게 복원을 하잖아요. 뭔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색깔이 좀 세죠. 그래서 성모 마리아의 파란 옷감도 그렇고 뒤에 배경도 그렇고 푸른 색깔이 강조가 돼 있고 음영이 세죠. 빛과 어둠 대비 chiaroscuro라고 하죠. 이 빛 처리가 좀 셉니다. 이 루브르 작품에 비해서. 이 작품이 모나리자 이전에 스푸마토 기법을 연구한 중요한 그림이라는 평가가 있어요. 이 그림이 변색돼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마치 연기 같은 스푸마토적인 뿌연 느낌이 좀 많이 드는 반면에 부드러운 거죠, 이 루브르 작품은. 근데 런던 작품은 너무 형태가 또렷합니다. 그러니까 스푸마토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그런 부드러운 효과가 많이 이제 없어요. 근데 다빈치 모나리자나 다른 작품 이야기할 때 스푸마토, 스푸마토 너무 얘기 많이 해서 정말 지겹고 좀 식상합니다. 또 왜냐면 다빈치가 최초로 시도한 걸 수도 있는데, 근데 알고 보면 최초 따로 있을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건 저도 모르겠는데, 근데 라파엘도 그렇고 다른 화가들도 충분히 부드러운 그라데이션이나 그런 외곽의 그 부드러운 이런 연출은 했거든요. 다빈치만 막 이렇게 신비로운 아주 과학적인 기법을 한 것처럼 너무 지겨워. 스푸마토. 아우, 말만 들어도 정말 어우, 죄송합니다. 어쨌든 자, 그런 차이점이 있고, 그다음 포즈도 조금 달라요. 자, 여기에서는 우리엘 천사가 세례자 요한에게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내리고 있죠. 안 보이게 하고. 그리고 후광 효과가 있죠. 자, 천사나 성인이나 성스러운 분을 그릴 때 화가들은 이런 금띠 같은 거를 이렇게 머리 위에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만화 같은 데 보면 천사들이 이런 형광등 같은 거를 머리 위에 하고 있잖아요. 그게 본래 종교화에서 기원된 겁니다. 그런데 본래 처음에는 다빈치가 아무것도 없게 그려놨었죠. 인위적인 후광효과보다는 자연적인 빛처리를 통해서 성스러움을 강조하려는 의도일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주문한 이 그림 프란시스코 교회도 알 거 아니에요. 어떤 그림인지. 근데 다음 작품이 조금 변했다는 것은 구도 형태에 좀 불만이 있었기 때문에 수정한 작품으로 그렸을 거라는 게 합리적인 의심이죠. 그리스도와 세례자 요한을 종교화를 많이 본 사람이면 대략 구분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좀 불확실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그 상징적인 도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세례자 요한에게 확실한 허름한 옷, 가죽옷 같지 않지만 어쨌든 이런 허름한 옷과 나무 십자가를 들고 있는 게 전형적인 세례자 요한이죠. 세례자 요한이란 걸 보여주기 위해서 확실한 상징성을 부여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엘 천사 같은 경우에는 루브르 그림에서는 여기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존재감을 세례자 요한한테 주게끔 하는 요소기 때문에 이걸 빼고 그리스도가 더 중심인 것처럼 그렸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세례자 요한이 그리스도와 좀 차이가 더 나는 건 뭐냐면 그리스도가 조금 더 어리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작은 아기로 표현했어요. 이 작품에서 좀 작게 그려놨고 여기선 더 작게 묘사한 게 좀 티가 납니다. 도상을 조금 더 확실하고 또렷한 그림으로 수정한 걸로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뭔가 뿌연 느낌이 좀 덜 드는 거는 어쩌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 다음에 그린 그림은 다빈치가 혼자 다 그린 게 아니라 다빈치의 제자들과 협업을 한 걸로 많이 봐요. 근데 이게 뭐 이상한 거 아니냐고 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당시에 공방의 그 원장님들은요, 이 제자들과 같이 협업을 많이 했습니다. 라파엘도 그렇고 이거는 굉장히 보편적인 문화였어요. 이런 차이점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곳곳 요소를 좀 보면 이 식물이라든지 뒤에 있는 이끼, 풀들 이런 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 다빈치가 온갖 자연에 관심이 많았죠. 다빈치가 거의 뭐 식물 도감 이상으로 스케치를 많이 해냈잖아요. 그래서 그 연구 끝에 나온 결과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평소에 다빈치가 식물에 대한 상식이 많았기 때문에 그림 연출도 가능했다고 볼 수가 있고, 이 동굴 배경은 다빈치가 자연에 대한 호기심이 많았기 때문에 이탈리아 지방을 여행했을 때에 분명히 영감을 많이 받았을 걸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다빈치가 온갖 자연 현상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 게 이 결과물로 암굴의 성모라는 작품으로 이어진 거죠. 자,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또렷하고 너무 명암이 강한 이 내셔널 갤러리 작품보다는 좀 변색이 됐지만 뭔가 따뜻하고 은은한 느낌의 루브르 작품이 개인적으로 호감이 좀 더 갑니다. 이상한 거, 좀 어색한 걸 좀 찾아보면 그냥 봤을 때는 어색한 게 느껴지지 않아요. 인체. 듀러나 북유럽 르네상스 화가들 같은 경우 인체가 좀 어색한 게 바로 느껴지거든요. 그런 어색함은 바로 느껴지지 않지만 조금 보다 보면 과도하게 발목이 두껍거나 다리에 비해서 발이 너무 길다든지 너무 다리 부분에 살이 뭉쳐있다든지 이런 어색함은 있습니다. 팔도 보면 알고 보면 조금 어색한 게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그냥 보면 그게 처음에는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는 게 그 다빈치의 해부학적인 인체 구성이 대단한 걸 알 수가 있고, 이 작품에선 좀 아쉬운 게 뭐냐면 그림자 처리를 확실하게 하지 않아서 이게 마치 좀 붕 뜬 것처럼, 이것도 그림자 처리를 제대로 안 하다 보니까 어디에 올라가 있는지 좀 이 위치가 애매하게 한 게 있어요. 이것도 그렇고 세례자 요한의 위치가 뭔가 이 풀 위에 올라가 있는 건가 아니면 풀 뒤에 있는 건가 좀 애매하게 그렸다는 거, 이게 조금 어색합니다. 뭔가 자연스럽게 그리려면 여기 발목이라든지 밑에 쪽에 그림 그려본 분들은 금방 감이 오실 거예요. 밑에 부분이 많이 어두워야 돼요. 그림자 위치도 그렇고 밑에 풀도 그렇고 여기 위치도 그렇고, 그게 없기 때문에 완전히 배경과 주인공 인물 간의 이 관계가 자연스럽진 않다는 게 의도인 걸 수도 있으나 아무튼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보이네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엘 천사 그리고 성모 마리아의 이 미모가 다빈치 그림에서 되게 되게 좋아하는 요소거든요. 그래서 인자하게 눈을 내리는 느낌, 그리고 콧대가 좀 강조돼 있는 이런 느낌. 그냥 얼굴만 보면 천사가 여성형으로 돼 있죠. 천사는 성 남녀 구별이 별로 없거든요. 요런 느낌은 다빈치가 그린 다른 작품에서도 비슷한 인물이 나옵니다. 다빈치가 다른 작품에서도 이 천사 얼굴 비슷하게 그린 게 있는데 르네상스적인 이상화된 아름다운 여인의 미모로 저는 봅니다. 코도 좀 길쭉하면서 여기 눈과 눈 여기가 미간이 거의 일직선이에요. 그리스 신들은. 그러니까 그리스 조각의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는 거죠. 굉장히 완벽한 이상화된 얼굴, 여신처럼 보이는 얼굴이 저는 개인적으로 인상 깊더라고요. 이런 느낌은 다른 다빈치의 인물화에서도 나옵니다. 혹은 제자들의 작품에서도 다빈치의 이런 비슷한 인상이 나오더라고요. 다빈치의 암굴의 성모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